오늘 지구촌을 위협하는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오직 인간만의 이익을 위하여 뭇 생명들을 위협하고 개인의 탐욕에 물들어 이웃을 멀리하고 공동체의 청정을 훼손해왔던 우리 모두의 삶과 생활에서 비롯된 것임을 깊이 성찰하며 온 생명의 존중과 행복, 그리고 평화를 위한 기도를 올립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다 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조계사 청년회 여러분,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뵙게 돼서 좀 어색하고 미안하지만 그래도 이런 자리가 마련된 거 저도 기쁘고 우리 청년회 법우님들께서도 좋은 마음으로 제 법문 좀 한가닥 들어주셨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혜인 스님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동국대에서 박사과정 마쳤고요. 조계사의 그 불교대학 강사로 가끔 옵니다. 몇 년째. 불러주시면 가끔 오는 그런 스님이고요. 내세울 거 하나도 없지만 오늘 청년회 불자님들 모시고 짧게나마 불교 교리에 대해서 공부 좀 해보려고 하니 열심히 좀 들어주세요. 카메라 앞에 서니까 정말 어색하네요. 예, 그러면 그 소소하지만 작은 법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교를 가끔 불교 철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게 종교인지 철학인지 구분이 안 된다는 말들을 가끔 하는데 그런 말 들어보셨죠? 그 이유는 뭘까요? 그 현재 상황에서 종교라는 것 자체가 미안하지만 신이 있는 그런 종교를 보통은 종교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들 하시죠. 그렇지만 종교라는 말 자체가 종자가 마루 종자거든요. 마루. 그러면 집에 있는 마룻바닥이냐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산마루 이러잖아요. 산마루. 산마루라는 건 정상이에요. 정상. 최고, 최고봉. 거기를 마루라고 그러거든요. 다른 말로 바꾸면 으뜸이 되죠. 으뜸. 최고라고. 그러니까 종교라는 말을 그 글자 그대로 풀어보면 으뜸되는 가르침이겠네요. 최고의 가르침. 그런데 이게 그 서양의 종교들이 동양 쪽으로 넘어올 때 종교가 영어로는 religion이잖아요. 다시 거꾸로 말해볼까요? Religion을 동양 쪽에서 번역할 말이 없었던 거죠. 쉬운 예로 버스 같은 거, 헬리콥터 뭐라고 해요? 그건 그냥 원어를 쓰잖아요. 그런데 religion을 이 동양권에서 어떤 말로 써볼까 했더니 종교라는 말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religion을 종교라고 쓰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동양권에서는 신이 있는 어떤 종교 자체도 별로 없었지만 그 가르침에 대한 것들을 종교라고 했죠. 또 유교랑은 다른 얘기지만 어쨌든 불교 자체도 부처님의 가르침이죠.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 이제 이해 가셨나요? 종교와 불교의 차이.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철학적인 의미로 불교를 바라본다 한 이유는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철학이 뭐죠? 철학. 다 모르겠죠. 말하려니까. 그죠? 철학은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잖아요. 그죠? 쉽게 말해서 그 유명한 데카르트가 뭐라고 그랬어요? 몰라도 돼요. <laughs> 모르셔도 돼요. 뭐라고 했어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맞지요?
네.
자, 그런 식으로 인간 존재에 대해서 탐구하는 것을 철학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불교를 왜 철학적인 것이라고 보냐? 부처님께서 인간에 관해서 연구했거든요. 탐구하셨거든요. 부처님의 관심은 제1번 인간이었죠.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사문유관상 아시잖아요. 부처님이 처음부터 부처가 아니었죠. 깨달은 다음에 부처, 붓다가 되는 거죠. 그 이전에는 붓다가 아니에요. 제가 왜 붓이라고 했냐면 붓 자체가 깨달음하고 상관되는 어근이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깨달은 사람이기 때문에 붓다고요. 만약에 보살이 원어로 뭐죠? 보디사트바죠. 보디. 자, 그러면 우리나라식으로 우리 한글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비읍자가 깨달음이랑 상관이 있겠네요. 붓 할 때 붓 할 때 비읍 들어가죠. 보, 살림 할 때 비읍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게 어근이 비 쪽으로 깨달음이랑 상관이 있기 때문에 다 비읍자로 시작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보리수나무. 그죠? 보디 하려고 보디. 그걸 이제 한자로 바꾸려니까 보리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사문유관 얘기했으니까 부처라고 안 할게요. 싯달타 태자였을 때 사문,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 뭐 이렇게 나갔을 거 아니에요? 성으로 둘러싸였으니까 제일 먼저 본 게 뭐예요? 아가씨? 아, 죄송해요. <laughs> 자, 생을 받겠죠? 그죠? 그 다음에
늙은
노를 받겠죠? 그 다음에
아픈 사람.
그쵸. 아픈 사람. 아니면 생을 뺄 수도 있어요. 생을 빼고, 왜냐면 생은 태어나는 거는 즐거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노병사를 봤을 수 있어요. 그죠? 맨 마지막에 본 게 중요해요. 왜냐면 그 왕궁에서 항상 즐거움 속에 낙낙거리고 사시던 분이, 물론 그렇게 살지는 않으셨겠지만 어렸을 때도 뭐 농경제 가서 뭐 벌레가 죽는 걸 보고 많이 고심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니까. 하지만 어쨌든 사문유관이 결정적 출가 계기가 되잖아요. 그럴 때 노병사를 보고 절망했겠죠. 아, 인간의 삶이라는 게 굉장히 고달프구나 라는 식으로. 그런데 마지막에 본 것 때문에 출가를 결심하게 되겠죠. 그럼 마지막에 본 게 뭐겠어요?
수행자.
어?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맞게 말하신 것 같은데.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laughs> 생로병사를 봤다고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사를 보면 인생 뭐하러 살아 이렇게 되지. 그죠? 허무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아우라가 번쩍번쩍 빛나는 수행자를 본 거죠. 거기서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나도 저런 빛을 아우라를 뿜뿜하는 그런 수행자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먹고 출가를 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중간 생략 다 하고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고 나서 막 저 고원한 뭐 딴 세상에 이런 것보다도 가장 기본 교리로 정해주신 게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뭐 삼법인이라던가 사성제라던가 다 들어오는 보셨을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중에 인간에 관한 그 부처님의 말씀이에요. 뭐냐면 제일 먼저 인간에 대한 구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시죠. 들어는 보셨어요? 오온, 오온. 불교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말이에요. 인간의 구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오온이에요. 그러면 5가지 법수라는 것도 아시죠? 불교에서는 항상 앞에 숫자가 들어가요. 지금 오온이라고 그랬으니까 오는 오예요. 오. 그 다음에 온이라는 게 문제가 되겠죠. 온. 온은요, 쌓을 온이에요. 뭐를 이렇게 쌓아간다라던가. 근데 쌓은다는 의미보다는 우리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한테 조금 더 쉽게 얘기를 하려면 뭉쳤다, 모였다, 집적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영어로 할게요. Gathering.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떤 것들이 따로따로 있는 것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룬다. 이 소리 할 때 온자를 쓰면 딱 좋겠네요. 그러면 인간의 구성을 오온이라고 하셨으니까 오온 5가지가 결합이 돼야 인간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서 두 가지로 축약해 볼게요. 다시. 인간이 뭘로 구성되어 있냐고 물어보면 다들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뭐죠?
물이랑.
아니에요. <laughs> 두 가지로 얘기하면 보통 그러잖아요. 몸과 마음. 그죠? 자, 다섯 가지인데 지금 두 가지로 얘기했죠. 그 다섯 가지는 색, 수, 상, 행, 식 이렇게 다섯 가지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두 가지를 줄여보면 색이 몸이에요. 그죠? 그러면 나머지 네 가지 수, 상, 행, 식이 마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손가락 되게 짧죠? 짧죠? 죄송해요. 자, 오온이라는 거 다섯 가지는 색, 수, 상, 행, 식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더 짧게 말하면 몸하고 마음이에요. 그죠? 그러면 부처님 이래 현재까지도 제일 관찰하기 쉬운 건 사실은 몸이에요. 자기 몸이든 남의 몸이든. 그죠? 색 쪽이 관찰하기가 쉬워요. 수상행식, 마음 쪽은 관찰하기가 조금 힘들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인간의 구성을 보면 몸과 마음으로 구성돼 있다. 조금 세분해서 들어가면 마음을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네요. 몸은 하나로, 색으로 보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오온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인간이 오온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할 때 물론 세부적으로 더 깊게 들어가야 되죠. 몸은, 색은 뭘로 구성되어 있냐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마음은 또 뭘로 구성되어 있냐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아까 온이라고 그랬잖아요. 온, 쌓인다고. 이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려고 gathering, 뭉쳐있다, 모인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쌓은다는 그 한자를 쓴 이유도 있어요. 왜냐하면 마음이라는 건 순차적으로 일어나거든요. 근데 순차적으로 일어나지만 우리는 그걸 어떻게 일어난다고 생각하냐면 찰나에 한 번 했다.
순간.
그러니까 싫은 사람을 보면 싫어! 이런 마음이 생기고 좋은 사람을 보면 좋아 이런 식으로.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뭔가를 보고 싫다 좋다 얘기할 때 일단 봐야죠. 앞에 없는데 싫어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떠올려야죠. 싫은 그 존재를. 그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오기 때문에 온이라고 하셨을 거예요, 아마. 번역을 할 때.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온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손수 열심히 설명드리겠고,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인간과 그 인간을 둘러싼 세상에 대한 얘기가 하고 싶었으니까, 인간은 오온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인간 자체만 보면. 여기까지는 다 이해하셨겠죠? 자, 그러면 다른 관점으로 인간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육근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죠. 육근. 어디에 그게 잘 나오냐면요. 반야심경에. 안이비 설신의. 그죠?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게 색성향 미촉법. 그죠? 요게 인간과 세상이에요. 이걸 교리를 단편적으로 들으시면 연결을 잘 못하시는데 제가 오늘 그걸 연결시키는 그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인간의 몸 중에서 세상을 접할 수 있는 6가지 감각기관이 있죠. 그래서 그거를 내 몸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뿌리 근자를 써서 육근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안, 이, 비, 설, 그 다음에 신, 신은 피부, 내 몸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의, 그죠? 의가 바로 마음이겠죠. 자, 그 다음에 안, 이, 비, 설, 신, 의 6가지가 대상으로 하는 게 육경이죠. 대상경자를 써요. 그러면 눈이 보는 게 뭐죠? 빨리 맞추세요. 안이비, 설신의 하면 색, 성향, 미촉법.
색,
대응돼서 나가죠. 눈이 보는 걸 색이라고 해요. 그러면 귀가 하는 일은 듣는 거니까 귀가 대상으로 하는 건
성,
소리죠. 성. 그죠? 코는요. 냄새를 맡으니까 향이 되죠. 혀는요.
미,
미, 맛을 보죠. 신은요.
촉각, 촉,
촉이죠. 의, 마음이 대상으로 하는 게 조금 문제가 되지만 쉽게 설명해 볼게요. 마음은 온갖 것을 다 대상으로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컵 저한테 있어서 법이죠. 마음이 대상으로 한다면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 법의 법이죠. 자, 그런데 제가 맛있는 빵을 머릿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러면 빵도 제 마음이 지금 대상으로 법 아니에요? 그래서 법을 우리가 언제 제일 많이 쓰냐면 일체만법이라고 할 때 마음이 대상으로 하는 거는 우주 끝까지도 갈 수 있고요. 바다 저 밑까지도 갈 수 있고 혼자 없는 것을 만들어내서 상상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걸 다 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법이 가장 포괄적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인간은 육근으로 구성되어 있고 세상은요, 육경으로 돼 있죠. 됐죠? 그런데 육근하고 육경하고 따로따로 있잖아요, 지금.
더 쉽게 말하면 내 눈이 있어요. 앞에 컵이 있어요. 그러면 눈은 육근 중에 아니죠. 컵은요? 색성향 미촉 법 중에 색이죠. 그러면 이 둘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죠? 인식작용이 있어야 되죠. 인식작용. 그게 없으면 제가 눈을 못 봐요. 너무너무 죄송한 말이지만 제가 눈이 작용을 안 하는 사람이라고 치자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눈에 어떤 장애가 있어서 앞을 못 본다. 그러면 저한테 눈의 세계는 없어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셨죠? 그렇지만 컵이 있다는 걸 알 수도 있어요. 눈은 못 봐도. 왜냐면 나머지 5가지 감각을 사용해서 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인간과 세상을 구성하는 걸 나누면 자기한테 있는 게 육근, 안이비 설신의, 밖에 외부 대상이 색성향 미촉법. 그죠? 인간과 세상이죠. 그걸 연결시키는 한 부분이 더 필요해요. 그게 뭐냐면 식, 육식이 필요하죠. 안식, 이식, 비식, 설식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법을 대상으로 하면 의식이 필요하죠. 연결이 돼야 이걸 인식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오온, 12처, 18계라고 해요. 오온은 처음에 말씀드렸고 12처, 12군데는 어디냐면 육근하고 육경이에요. 그럼 12가지가 되잖아요. 안이비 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그런데 거기다 6개를 더 넣어볼게요. 인식작용이 일어나야 되죠. 인식작용 6가지가 더 들어가야 되죠. 그게 18계예요. 그러면 비로소 인간과 세상이 완성되네요. 세상이라는 건 인간과 분리된 게 아니라 인간이 바라보는 외부예요. 외부. 그걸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나한테 그런 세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시간이 짧은 관계로 빨리빨리 말을 해서 요 정도로밖에 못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내버려두면 3시간 혼자 떠들 수 있는데 죄송하지만 시간 관계상 <laughs> 일단 여기서 마치고 다음 회로 넘어가서 또 다른 얘기를 좀 연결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불자의 여러분들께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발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